충청북도 옥천의 여름밤은 축제의 피날레를 알리듯 느리게 식어가고 있었다. 제십육 회 향수옥천 포도 복숭아 축제. 스테이지 앞 파도처럼 몰아치던 환호와 조명은 차츰 눌러앉았고 객석의 열기는 백스테이지 쪽으로 조용히 옮겨 붙었다. 바로 그때 무대 뒤편 좁은 복도에서 아무도 예측하지 못한, 하지만 모두가 오래 기억하게 될 장면이 펼쳐졌다. 이건 그냥 성의가 아니에요. 마음이었어요. 나중에 한 스태프가 이렇게 회상한 그 순간의 주인공은 십이 세 신동 가수 빈예서, 본명 예서, 였고 그 마음의 주인은 그날의 하이라이트이자 사랑빈 팬덤의 중심, 가수 손빈아이었다. 빈예서는 막 첫 옥천 무대를 마치고 숨을 고르던 참이었다. 아직 볼이 달아올라 있었고 귀엔 인이어 자국이 선명했다. 대기실 문턱을 넘자 소속사 코디네이터가 작은 포장 상자 하나를 건넸다. 종이 표면에는 손글씨로 To 예서, 오늘 무대 정말 멋졌어요. 계속 응원할게요. 용빈 오빠가라고 적혀 있었다. 처음엔 장난인 줄 알았다. 그러나 리본을 풀자 그녀가 방송 인터뷰에서 제일 좋아한다고 말하곤 하던 한정판 마이 멜로디 인형이 가장 먼저 눈에 들어왔고 그 아래로는 친필 사인이 들어간 씨디와 또 다른 손편지가 가지런히 놓여 있었다. 편지에는 길지도 짧지도 않은 문장이 담겨 있었다. 눈빛이 단단했어요. 첫 무대에서 제일 중요한 건 박자도 음정도 아닌 진심이에요. 오늘 예서가 그걸 보여줬어요. 고맙습니다. 다음 무대에서도 본인 호흡을 믿으세요. 아주 잠깐 대기실의 소음이 멎었다. 빈예서는 상자 뚜껑을 다시 덮지도 덮지 않지도 못한 채 서 있었다. 매니저가 예서야, 괜찮아 라고 묻자 그녀는 눈가를 훔치며 웃다가 결국 울음을 터뜨렸다. 왜 이렇게 잘생기고, 왜 그렇게 노래 잘하고, 거기다 왜 이렇게 착하기까지 해요. 진짜 울 뻔했어요. 아니, 울었어요. 이건 평생 간직할 거예요. 옆에서 지켜본 스태프는 수많은 무대를 섰던 아이인데 이렇게 무너지듯 우는 건 처음 봤다고 털어놓았다. 인형 하나, 씨디 한 장, 편지 한 통, 물건 셋이 아니라 메시지 하나였다. 너의 진심을 내가 봤다는 확인. 어린 가수에게 그것만큼 확실한 연료가 또 있을까? 왜 하필 그였을까? 손빈아 측의 설명은 짧았다. 무대에서 예서 양이 정말 열심히 부르고 눈빛이 너무 진지해서 인상 깊었습니다.
저도 데뷔 초에 누군가의 격려 한마디에 큰 힘을 얻었거든요. 그 마음을 돌려주고 싶었어요. 이 말에는 두 가지 레이어가 겹쳐 있었다. 하나는 무대 위 실력에 대한 존중, 다른 하나는 무대 밖 사람에 대한 배려다. 그래서 그는 선물 전달 타이밍도 공연 끝난 직후로 못 박았다. 긴장한 상태로 받지 않게, 다음 무대를 준비하는 사람들에게 방해가 되지 않게. 본인의 에스엔에스에 따로 인증도 올리지 않았다. 받는 사람이 기억하면 족하다는 태도였다. 그날의 축제는 화려했다. 지역 특산물 부스 옆으로 줄지어 선 푸드트럭, 스테이지 앞을 메운 빛봉, 그리고 무대가 끝나고도 미련을 못 버린 관객들. 하지만 온라인이 더 뜨거웠다. 사랑빈 팬카페엔 현장 후기가 쏟아졌다. 우리 오빠는 무대만 장식하는 사람이 아니라 사람을 챙기는 사람. 이래서 오래 본다 같은 문장이 줄줄이 달렸다. 팬덤 밖 반응도 만만치 않았다. 후배까지 감동시키는 클래스. 이 정도면 인간적으로 완성형 같은 댓글이 실시간으로 퍼졌다. 중요한 건 호들갑이 아니었다. 조용히라는 부사가 자주 등장했다는 사실이다. 그 말은 선물이 홍보가 아닌 마음에서 출발했다는 뜻이기도 했다. 장면을 가까이서 본 제작진은 또 다른 디테일을 전했다. 손빈아는 공연 시작 전에 이미 코디에게 상자를 맡기며 끝나고 꼭 예서에게 직접 전해달라고 두 번이나 당부했다. 그리고 본인이 무대를 내려온 뒤에는 따로 찾아가 덕분에 현장 공기가 더 좋아졌다며 한마디를 건넸다. 스포트라이트를 나눠받는 방식이 아니라 스포트라이트 자체를 관객과 후배에게 반사시키는 방식이었다. 가수가 가수에게 보내는 가장 따뜻한 존중이란 결국 내가 중심이라고 말해주는 일이니까? 이 장면이 더 크게 와닿는 이유는 십이 세라는 숫자에 있다. 아직 자기 목소리의 색조가 완전히 굳지 않은 시기, 누군가의 인정은 실력의 확인을 넘어 진로의 확인이 된다. 어린 아티스트에게 선배의 손편지는 지금 방향이 맞다는 나침반이자 힘이 빠질 때 꺼내볼 수 있는 예비 연료다. 교육학에서 말하는 롤모델의 효과는 단순 모방이 아니다. 닮고 싶은 사람이 보이면 자신이 이미 가진 것의 가치를 믿는 용기가 생긴다. 이번 백스테이지 사건은 교과서적인 사례였다. 선배가 내 진심을 봤다고 인정하자 후배는 내 진심을 더 밀어붙일 수 있다고 확신했다. 현장에 있던 몇몇 관객은 반대로 이런 반응도 남겼다. 저 나이에 대형 축제 무대를 소화한 것만으로 대단한데 선배가 수고했다며 보탬을 주는 그림이 너무 예뻤다. 그 예쁨은 겉모습이 아니라 구조였다.
트로트계에서 자주 비판받는 수직적 위계를 거꾸로 뒤집어 존중이라는 수평선으로 연결하는 장면? 칭찬이 상명하달이 아니라 동심원처럼 퍼져나가는 방식. 업계가 건강해지는 길은 종종 이런 소소한 스킵에서 시작된다. 이날 빈예서의 무대도 짚고 넘어갈 만했다. 첫 도입부에서 박자를 살짝 끊어 치고 들어오는 호흡, 후렴 직전 표정을 잠깐 눌러 담았다 터뜨리는 타이밍, 손짓의 폭을 곡 분위기에 맞춰 줄였다 키우는 감각. 어린 가수에게 요구하기엔 벅찰 법한 디테일들이 이미 몸에 배어 있었다. 그걸 손빈아는 정확히 보았다. 그래서 편지 첫 줄에 눈빛이라는 단어를 썼는지도 모른다. 테크닉은 듣는 사람이 칭찬하고 눈빛은 보는 사람이 알아본다. 그가 후배에게 건넨 것은 테크닉의 평가가 아니라 태도의 확인이었다. 다음 날 옥천 지역 커뮤니티 축제에서 본 감동담이 줄지어 올라왔다. 과일 가격 후기 사이에 끼어있는 짧은 글들. 백스테이지에서 우연히 본 장면이 하루 종일 머릿속을 떠나지 않는다. 아이와 같이 봤는데 아이가 나도 누군가에게 이런 사람이 되고 싶다고 말했다. 콘텐츠가 기억을 대체하는 시대에 실제로 본 삼 분짜리 순간이 하루를 흔들었다는 건 드문 일이다. 이건 뉴스가 아니라 경험이었고 그래서 오래 남았다. 팬덤 내부에서도 작은 변화가 있었다. 사랑비는 보통 직캠 정리집과 응원법 공유로 분주하지만 그날 밤만큼은 후배 응원 프로젝트가 자발적으로 생겼다. 조건은 단순했다. 어린 아티스트 공연장에 찾아가 과한 선물 대신 손편지 한 장을 남기는 것, 우리도 마음으로 응원하자는 취지였다. 과열된 팬 문화가 종종 비판받는 요즘, 이 움직임은 작지만 중요한 방향 전환이었다. 응원의 모양이 조용해질수록 응원의 밀도는 오히려 높아진다. 손빈아의 행보를 아는 사람이라면 이 사건이 처음은 아니라는 걸 안다. 그는 종종 무대 뒤에서 혹은 카메라 밖에서 사람을 챙긴다. 하지만 그가 거창한 미담의 주인공이길 원하는 사람은 없을 것이다. 미담은 기본값이 되면 호소력이 떨어진다. 반대로 그날 옥천에서처럼 문장 하나, 행동 하나가 정확히 박힐 때 사람들은 움직인다. 진심은 통한다는 말이 진부하게 들리지 않으려면 진심이 보여져야 한다. 과시가 아니라 맥락과 타이밍을 이해하는 방식으로. 그렇다면 빈예서에게 이 선물은 이후 무엇이 될까? 아마도 버티게 하는 문장이 될 것이다. 무대가 뜻대로 안 풀리는 날, 목이 잠기는 날, 박수 대신 웅성거림이 들리는 날 그 편지의 몇 줄이 생각날 것이다.
오늘 예서가 그걸 보여줬어요. 그때 그녀는 초심을 꺼냈을 것이다. 초심은 말로 외우는 구호가 아니라 실제 문장으로 남아있을 때 오래간다. 그리고 언젠가 그녀가 또 다른 후배를 만나게 될 때 그 문장을 복사해서 건넬 수도 있다. 선한 영향력의 선순환은 이렇게 번역된다. 한 사람의 진심, 한 문장, 한 사람의 확신, 또 다른 사람의 문장. 이번 일을 두고 홍보용 아니냐는 회의적인 시선도 소수 있었다. 하지만 정작 본인은 어떤 인증도 하지 않았고 최초의 증언은 현장 스태프의 짧은 에스엔에스 글이었다. 사실이든 아니든 대중이 금세 감동의 피로를 느끼는 시절에 마음이 움직였다는 것 자체가 중요한 신호다. 감동은 과장하면 무뎌지고 과소하면 사라진다. 옥천의 백스테이지는 그 사이 균형을 정확히 지켰다. 축제가 끝나고 사라지는 건 조명과 스피커 소리뿐이다. 무대 뒤 사람의 말과 표정, 손편지의 잉크는 남는다. 이날의 에필로그는 그래서 더 쉽게 써진다. 한 아이는 선물 하나가 꿈을 다시 뜨겁게 만들었다고 말했고, 한 선배는 처음 받은 응원을 돌려줬다고 말했다. 둘 사이에는 음악이 있었고, 음악 바깥에는 사람의 태도가 있었다. 그 태도가 옥천의 여름밤을 조용히 뒤흔들었다. 마지막으로 그날 대기실에 있던 코시가 전한 짧은 비화 하나, 빈예서 가 인형을 껴안고 울음을 그친 뒤 상자 뚜껑 안쪽에 작은 메모지를 붙였다고 한다. 오늘의 심장 소리, 저장 완료. 아마도 이 문장은 그녀만의 비밀 암호일 것이다. 그러나 의미는 충분히 공유된다. 우리도 각자의 무대 뒤에서 그렇게 한 줄씩 저장하며 산다. 어떤 날은 우리가 빈예서 가 되고, 어떤 날은 우리가 손빈아 이 된다. 그리고 아주 가끔 작은 상자 하나가 다음 무대의 조명을 더 환하게 만든다. 그게 예술이 할 수 있는 가장 현실적인 변화다. 옥천의 밤은 그렇게 한 사람의 마음을 통해 조금 더 밝아졌다.